모루 미니 캠핑 양념통 세트 181,223는 여행과 캠핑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첫째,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가 간편하여 언제 어디서나 양념을 쉽게 챙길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둘째, 내구성이 뛰어난 최고급 폴리 1680D 원단과 5mm 토이론으로 충격 흡수 및 단열 효과가 우수합니다. 셋째, 다양한 형태의 뚜껑으로 액체와 고체 양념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귀여운 디자인과 실용성에 만족하며 여행 시 필수 아이템이라고 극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양념통 세트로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